어떤 게 나을라나.
안 물어, 안 물어.
안 물어요.
물 거예요. 믿음을 가져요.
물고기인데 왜 안 물어요?
오, 이래.
근데 우리 미끼 다 스푼인데 괜찮아요?
네, 저도 스푼이에요.
아까 저희가 말했잖아요. 의외로 다른 걸로 하면 잘.
바꿔줘요?
네.
알았어요. 바꿔줄게요.
Come on.
웜 같은 경우는 그냥 감으면 안 돼요. 액션 줘야 돼요. 약간 로드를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흔들어줘야 돼요. 흔들어주면서 천천히 감아줘야 돼요. 이렇게. 흔들어주면서 천천히 감아야지만 고기가 나와요.
안 와요, 안 와요. 그렇게 해도.
Come on. 아, 왔었는데. 이게 더 어려운 게 약간 약 올리는 게 송어가 쫓아오는 건 보이는데 안 물어. 아, <laughs> 약 올려.
와,
안 물어, 안 물어.
오다 말아버리네.
예.
슈! 슈, 슈.
아, 야. 아!
저기 생선
왜?
방금 한 마리가 오다가 쳐다보고 어? 거의 물겠다 싶었는데 갔어요.
잡아. 잡아먹어. 잡아먹어, 잡아먹어. 예.
야, 치사하다 얘.
아, 죽었네요.
죽었어, 그거.
안 물어, 안 물어. 그래도 안 물어.
죽었네요.
No no.
Die.
따이.
따이네요. 저는 그거 그냥 <laughs> 잡을까요? 이걸로.
죽은 고기 마리수 책정 안 됨.
죽은 거. 아!
오.
어?
아!
자고 있었어요.
아! 자고 있었어.
자고?
자고 있었어요.
Yes!
우와.
Yes! Catch it! Catch it! Thanks!
이거 넷으로.
먹어!
야, 넷으로 해.
<laughs> 넷으로, 넷으로.
넷으로 해.
먹어! 먹어! 먹어!
어떡하지?
Come on!
Get in here.
Come on!
Get in here. 오고 있다, 오고 있다, 오고 있다, 오고 있다.
어어어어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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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마이너스. 아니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먹을 거야. 먹어, 먹어, 마이너스. 아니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먹을 거야. 먹어, 먹어, 마이너스. 아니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먹을 거야. 아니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먹을 거야.
Oh, he's going into the sand.
왜? 오.
아, 안 잡습니다.
못 잡습니다.
안 잡을 거예요.
죄송해요. 요즘 맨날 바다에만 있었어요.
이게 진짜 다른가 봐요. 선생님 딸.
네. 선생님,
딸. 죄송해요. 여기 잘 나올 줄 알았어요. 여기 햇빛이 많이 들면은 이게 물속도 온도가 올라가요. 그래가지고 저 앞에 그늘로 가자. 그늘이 좀 더 차가울 거니까 거기서 한번 노려보는 걸로. 퍼펙트.
거기서 잡을 수 있을까요? 여기서 먹을 때 저기 계신 분들도 못 잡는 것 같은데. <laughs>
그러니까.
잡을 수 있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요. 그늘로 먼저 움직입시다.
네.
뭐예요 빨리. 낚싯대 들고 빨리.
네.
뭐.
네. 뭐.
아, 얘네 왜 안 무는겨? 한 이쪽에서 이렇게 입대에서 낚시를 하면 될 것 같아요.
아, 아이도 있어.
네.
아이 있어요.
오.
오, 이렇게.
오! 야, 아이고.
자세가 더 좋은데? 자세가 지금 우리 레코드보다 더 좋은데?
바이바이 선생님, 누 선생님.
뉴 선생님.
배우러 가자.
난 이렇게 선생님 모시는 거.
안녕. 안녕하세요. 여기 귀여우신 선생님 찾아와서.
<laughs> 무섭지 마세요.
<laughs>
재밌어요? 좋아요?
재밌어요.
학교가 좋아? 낚시하는 게 더 좋아?
학교 날씨는 둘 다 좋아요.
둘 다 좋아. 둘 다 좋아요.
오.
오.
오케이.
같이 할까?
다시.
선생님, 우리가 따라할게요.
선생님 가르쳐 주세요. 우리 배울 거예요.
먼저 이렇게 제낀 다음에 하나, 둘,
네. 셋. 셋. 와우. 그 다음에 이렇게
이렇게 천천히 감아줘요.
천천히 천천히.
천천히.
그리고 조금 바람이 왔다면 이렇게 빠른 이렇게 저 아래 목이 한 마리 못 잡아요.
오.
이렇게 빠른 이렇게 빠른 조금 내려.
선생님! 와!
오.
이럴 때만 선생님.
바이바이 선생님.
잡았을 때만 선생님. 정답?
잡기만 하니까 선생님이구나.
정답입니다.
못 잡으면 선생님이 아니고.
그렇죠.
죄송합니다.
잘했어요.
죄송합니다. 제가 정말 잘못한 것 같아요. <laughs> 보고!
와서 때려.
Go go!
추우니까 잘 나와.
오!
Nice!
오!
Nice!
오! 잡았다, 잡았다! 오! 잡았다, 잡았다! 오! 와! 10만 원! 10만 원! Oh yeah!
열심히 해야지.
아니 왜 스포에 잘 나온다고 왜 갑자기 하드백스 나오지?
Don't focus on others. Focus on yourself.
어? 어?
잡았어! 잡았어!
아니요, 저 처음 잡았어요.
섬으로 갈 수 있어.
<laughs> 그러니까.
저기요?
<laughs>
저기 누구 배 없나요?
오.
잡았어요.
오!
잡았어요.
잡았다! 오!
잡았어요.
잡았다! 이거 얼마? 얼마예요?
마이너스 10만 원.
10만 원!
이거 불 피울 수 있어요. <laughs> 이거 비싼 거예요. 비싼 나무예요.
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잠깐 쉴게요, 제가. 여기서 이람TV. 안녕하세요, 이람TV 구독자분들. 죄송하지만 안 좋아합니다. <laughs>
오, 이름.
그동안 낚시를 좋아하려고 막 배도 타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오늘은 마지막 날이었고 제가 잘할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또 안 바뀌는 결과네. 당연히 해서 못하니까 이제 힘이 더 없어지고 점점 희망도 없어지니까 이제 점점 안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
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
어떡해. 생선구이 좋아하는데 아까 어떻게 잡았어?
이렇게 리딩 하다가 갑자기 물었고 그냥 계속 이렇게
제가 왜 못해.
안 하고 있으니까 해봐야 돼.
아니, 했어. 아까 많이 했어.
아, 또 해야 돼. 안 하면 못 잡아. 그치? 할 수 있어, 이렘.